백남기 농민 사건은 사실 서울대병원이 얼마나 망가졌는지 여실히 보여줬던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. 비록 사망진단서는 정정이 되었지만 그 관련 책임자는 아무도 반성과 책임도 지지 않고 여전히 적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심지어 대학 적폐인 성낙인 총장이 적폐를 임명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 또한 그 적폐가 다시 적폐를 양성하는 의대 학장이 되어 학생을 가르친다고 합니다. 너무나도 어이가 없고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. 서울대병원이 얼마나 망가졌는지는 최근 뉴스를 보더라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한화 김승연 회장을 둘러싸고 서울대병원이 무슨 짓을 했는지 다 드러났습니다. 하지만 적폐인 서창석 병원장과 서울대병원이 그 사건을 조사한다고 합니다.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적폐가 적폐를 조사하고 적폐가 적폐를 임명하고 적폐를 양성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임입니다. 광화문 촛불은 적폐를 도려내고 세상을 바꾼다고 했지만 노동자가 직접 나서지 않으면 우리나라에 우리 사회에 있는 적폐는 절대 변하지 않고 도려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서울대병원이 조금이라도 환자를 위하고 노동자를 위한 공공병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투쟁하고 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서울대 학생들 너무나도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신찬수 교수뿐만 아니라 서울대병원에 있는 모든 적폐가 청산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